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프라이드 아카데미와 함께 홈트레이닝 강연을 맡게 된 장석훈이라고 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강연을 몇 가지 준비해 놨는데요. 첫 번째로 저희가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게 푸시업, 그 다음에 복부 운동, 그 다음에 하체, 그 다음에 순환 운동이라고 해서 서킷 트레이닝이라고 있어요. 그 네 가지 종목을 초급, 중급, 고급 단계로 나눠서 네, 소개해 드릴 작정인데요. 자, 일단 푸시업 먼저 들어갈게요. 푸시업은 일단 초급부터 들어갈 건데요. 스탠다드 푸시업, 그 다음에 와이드 푸시업이 있어요. 스탠다드 푸시업은 뭐냐? 그냥 말 그대로 기본 푸시업이고요. 와이드 푸시업은 넓게 벌려서 하는 네, 푸시업이거든요. 스탠다드 푸시업은 일단 기본적으로, 자, 푸시업은 일단 보통 가슴 운동이라 생각하지만 자극이 되는 근육 부위가 팔, 그 다음에 가슴, 복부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전신 운동이 다 되는 운동이죠. 그래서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지 마시고요. 앞으로 당겨주시고, 허리 같은 경우는 어깨를 내려주신 다음에 허리를 좀 살짝 구부린 상태로 해주시게 되면 복부에 힘이 가해지거든요. 그 상태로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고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좋아요. 휴식기는 한 삼십 초 정도 가져주시, 가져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와이드, 와이드 푸시업 가볼게요. 와이드 푸시업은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넓게 가져가면 되거든요. 그 상태로 자, 가볼게요. 그리고 넓게 벌려주실 때는 최대한 팔목에 부담이 안 가게 팔을 와이드로 벌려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중급 푸시업 갈게요. 중급 푸시업은 스파이더맨 많이 보셨잖아요. 스파이더맨이 건물을 기어갈 때 이러기잖아요. 그것처럼 스파이더맨 푸시업 동작을 할 건데 어깨 넓이로 일단 벌려줘요. 제가 가장 기본적으로 말한 자세 만들어주시고요. 어깨 내리고 엉덩이 뒤로 빼지 말고 앞으로 잡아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복부에 힘 주시면서 그 상태로 자, 내려갈 때 발을 가져와요. 하나, 둘, 그리고 무릎 팔꿈치에 닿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제 마지막 푸시업 자세 중에 고급 단계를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초급 단계에서 넓게 벌렸잖아요. 이제는 좁게 벌릴 건데 과하게 좁게 벌릴 거예요. 삼각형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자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제 복부 운동, 복근을 들어갈 건데요. 복근 운동은 자, 기본적으로 복직근, 그 다음에 외복사근, 상복부, 하복부로 나뉘어요. 자, 일단 초급, 초급 운동부터 들어갈게요. 자, 크런치. 크런치는 뭐냐면 복부를 들어 올려서 앞으로 숙여주시면 되는 운동인데, 손을 귀 옆에 살짝만 대주, 대주시면 되고요. 자, 발은 생각보다 좀 더 가까이 해주셔서 자, 그 상태로 갖고 오면 돼요. 그리고 자, 올라갈게요. 올라가게 되면 천장을 보시면서 올라가시되 마지막 지점은 앞을 향하, 향, 향하도록 시선을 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제 초급 단계 중에 레그 레이즈라고 있는데, 레그 레이즈가 뭐냐면 다리를 레이즈라는 뜻이 올리다라는 뜻인데요. 자, 그 손을 얼뚱샷 자세로 해주신 다음에 자, 꼬리뼈, 꼬리뼈에 갖다 주시면 돼요. 그리고 허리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허리가 뜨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상태로 다리를 들어 올리실게요. 들어 올린 다음에 여기서 일 초 동안 머물러요. 하나. 자, 이것도 똑같이 수축 지점에서 후, 숨 마시고 이때 후, 이런 식으로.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가 뜨지 않게 복부에 항상 힘을 주시면 돼요. 아홉, 열. 오케이. 자, 이제 중급 단계 바로 갈 건데, 중급 단계도 천장 보시고 누워주실 거예요. 자, hollow라는 동작이 있어요. Hollow. 자, 폴더처럼 접으면 돼요. 팔하고 다리하고. 자, 이거는 좀 난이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횟수로 따지면 한 많이 해주실수록 좋은데 이십 회 정도 해도 한 삼 세트 정도 나눠서 휴식기를 가진 다음에 해주시면 좋아요. 자, 팔을 뻗은 상태에서 자, 다리도 뻗어주세요. 그 상태로 올리시면 돼요. 하나, 둘, 그리고 올릴 때 상체를 좀 더 마지막 수축 지점에서 더 올라가요. 셋, 넷, <laughs> 아, 목소리가 계속 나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제 고급 운동 플랭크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플랭크를 들어갈 건데 일단 플랭크 가장 기본적인 스탠다드부터 들어갈게요. 플랭크 자세는 자, 팔꿈치를 기역자로 만들어주세요. 기역자. 그 상태로 제가 푸시업 자세 알려드렸잖아요. 똑같아요. 어깨 내리고 어깨는 어차피 내려가 있을 거예요. 자, 엉덩이는 집어넣은 상태로 허리는 살짝 말아줘요. 그러면 복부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자, 살짝 더 여기서 좀 더 난이도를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하체를 더 뒤로 당기면 밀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고 이제 사이드 플랭크가 갈 건데, 사이드 플랭크는 자, 똑같이 기역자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버티는 거예요. 옆구리로. 하지만 이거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다리, 두 다리를 그냥 놓으셔서 해주시면 되는데, 다리를 붙인 다음에 버텨주시면 되거든요. 그 상태로 팔을 하늘 그리고 왔다 갔다 옆구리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으로 플랭크 푸시업이 있어요. 플랭크 푸시업은 자, 하나. 하지만 이거는 복부로만 운동하는 거예요. 둘. 자, 이거는 엉덩이를 살짝 뒤로 뺄게요. 셋. 내려갈 때 엉덩이를 넣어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체에 들어갈게요. 하체는 일단 보통 허벅지가 두꺼운 남자를 좋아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허벅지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hip up이라고 하죠. 뭐 엉덩이 hip up, 그 다음에 대퇴사두근 이두근, 한마디로 그냥 꿀벅지를 좋아하시고 막 만들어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하체 같은 경우는 일단 고급까지는 없어요. 모두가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초급, 중급까지, 초급부터 들어갈게요. 많이들 하시는 동작이에요. 네, 일단 스쿼트. 자, 기본적으로 자, 내려가면 돼요. 한마디로 엉덩이 뒤로 빼면서 하나, 둘. 자, 이거 하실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올라와 주시잖아요. 근데 뺀 상태로 가만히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엉덩이를 살짝 집어넣어 주세요. 그럼 허리 부담이 안 가거든요. 자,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집어넣고 일곱, 여덟. 팔은 편하게 해주셔도 돼요. 해주셔도 되고, 저는 이게 편해가지고 아홉, 열. 그 다음에 와이드 스쿼트 넓게 벌려주시면 돼요. 저희가 처음에 했던 푸시업 자세 있잖아요. 푸시업도 와이드로 넓게 벌려주셨잖아요. 다리를 하체, 즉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넓게 벌려주실 거예요. 그 상태로 하나. 자, 이거는 허벅지 중에서 안쪽 허벅지 자극 운동이에요. 셋, 똑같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스쿼트도 올라갈 때 내뱉어주세요. 마지막 남은 거 하나 있어요. hip thrust라고 해서 엉덩이 hip up이 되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엉덩이 자극을 많이 시켜주는 운동인데, 자, 이거는 하체, 허리를 들어 올리는 게 아니에요. 하체를 힘을 줘서 하나, 둘, <laughs> 좀 야하죠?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돼요. 자, 더 앞으로 벌려주시면서 하게 되면 셋, 넷, 다섯. 네, 마지막 초급 단계 운동 중에 kickback이라고 있어요. 다리를 뒤로 차는 운동인데, 이거는 이쪽 분들이 헬스장 가면 많이들 맨몸 운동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먼저 왼쪽 다리부터 들어갈 텐데요. 자, 시선 앞을 향해 봐주시면 돼요. 앞을 향해 봐주시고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면서 차주시는, 차주시면 돼요. 둘, 셋, 넷. 이건 엉덩이 자극 운동이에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자, kickback은 찰 때 최대한 다리 높게 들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자, 이건 갖고 와주시고, 셋. 무릎은 제자리에 항상. 여섯, 일곱. 자, 필 때는 살짝 구부리면 안 되고 그 상태로 그냥 뒤로 빼면 돼요. 열.
자, 초급은 끝났고 이제 마지막 중급이 남았죠. 마지막 중급 단계에서 런지, 런지 운동을 많이 들어갈 거예요. 자, 런지는 일단 앞뒤로 양발을 벌려주시면 되시고요. 하나, 자, 런지는 원위치 할 때 다리를 두 개 다 뻗어주시면 돼요. 펴주시면 된다는 말씀이에요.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에 백 런지가 있어요. 백 런지는 다리를 놓고 뒤로 차고. 근데 안 차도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갈게요. 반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마지막으로 이제 서킷 트레이닝이 남았는데요. 서킷 트레이닝은 한마디로 쉽게 유산소 운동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에 어, 근력 운동을 하고 유산소를 해주시면 네, 체지방 감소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거든요. 그래서 자, 순환 운동, 유산소 운동, 자, 초급, 중급, 그 다음에 고급까지 있어요. arm walking이라고 있어요. 팔로 걸어주시면 돼요. 한마디로 자, 만세 첫 번째로 한 다음에 자, 무릎 펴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다시
셋, 넷, 다섯,
마운틴 클라이머 초급 단계 가볼게요. 자, 암벽 등반하는 것처럼 땅을 짚어주시고, 이게 암벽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발은 뒤로 뻗어주신 다음에 점프하듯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제 중급 서킷 트레이닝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버피 테스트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엎드린 상태에서 하는데, 자, 이 자세예요. 개구리 자세처럼 살짝 하체를 뒤로 놓고 팔은 앞으로 네, 해주신 상태에서 자, 발을 뒤로 뻗어요. 그 상태로 앞으로 갖고 와주신 다음에 일어나요.
하나, 이렇게 해서 열 번. 둘, 자, 발도 사뿐히 놓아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거 이십 번에서 아, 이십 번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삼 세트. 한 휴식기는 힘드니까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잡고요.
고급 서킷 트레이닝 갈 건데, 고급은 일단 일 단계, 이 단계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자, 따로 명칭은 없어요. 운동 명칭은 없지만 제가 만든 거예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을 시켜봤을 때 이 운동이 진짜 어렵다, 힘들다라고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뭐냐면 스쿼트랑 그다음에 버피 테스트, 아까 이 단계, 아, 이 단계 중급 버피 테스트랑 혼합해가지고 하는 운동이거든요. 자, 일 단계부터 보여드릴게요. 일 단계. 하나, 둘, 셋, 넷. 이건 점프해 주시면 좋은데 그냥 점프 안 하고 똑같이 만세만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이 단계 스쿼트, 한마디로 점프 스쿼트가 혼합이 돼요. 자, 뻗어주시고 갖고 와서 그걸 바로 이어가면 돼요. 점프 스쿼트는 일단 소리가 안 나게 최대한 와이드하게 벌려주시고 살짝 점프해 주시면 돼요.
넷, 바로 여섯, 다섯, 여섯.
네, 여기까지 홈트레이닝 강연, 푸시업, 복근, 하체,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킷 트레이닝까지 진행했는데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시국이라 헬스장에 많이 못 가시고 그 다음에 집에서 재택근무하고 야, 집에서 시간 때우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홈트레이닝 강연을 네, 진행했어요. 많이 도움 되셨나요? <laughs> 네, 도움 되셨으리라 믿고 홈트레이닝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막 저를 알아가고 <laughs> 싶으시면 자, 이 아래 링크 타고 제 인스타 주소거든요. 네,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